예, 저도 어, 잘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뷰티풀.
나왔어요?
어, 화장실 아까 들어오더만.
안 나왔어요?
어, 안 나왔어요. 보고 올게. 어, 어, 저 나왔다. 예. 우, 우리는 이리로 가야지. 예. 와. 여기 그늘이네. 수영해도 되겠다, 여기. 어, 여기서 수영해야겠다.
자매님 떴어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이제 혼자 해봐요, 발.
아따. 우리, 우리 아침에 뛰어가는 거. <laughs> 야.
내가 보니, 내가 보니까 배운 배영이 아니신데 잘, <laughs> 잘 가시네.
그냥 밑으로 쭉 갔다가 그냥 완전 코박 낸다 생각하고 집어넣으세요.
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.
소리가 안 나. 잘한다.
물어.
땅바닥에 박겠다.
자, 저도 한번
나도 봤어.
땅바닥에 박으면 어떡해?
도전해보겠습니다. 안 박아, 안 박아.
안 박아요.
몸이 뜰렁하기 때문에 안 박아.
그래서 밑으로.
자, 형제님하고.
그렇지, 형제 기도하는 마음으로.
의장부 기도하는 마음.
안 돼, 안 돼. 아니, 어, 거꾸로 또, 거꾸로 이렇게 끝까지 밑으로 내려가야 돼. 거꾸로. 아, 형제님 기도가 약해. 거꾸로 지금 기도가 약해.
자, 저 도전합니다. 저 도전해보겠습니다.
자, 밑에서
뭘 보여줘? 이거 보여줘.
해봐.
뛰면 되는 게 없어서 잘 너무 안 해가지고.
잘 보여주고 그래도 배운 게 있으면 나, 나와.
그다음에
우리는 배운 적이 없어.
자매님, 나는 배운 사람이야, 안 배운 사람이야?
시골에서 그냥 하는 거야.
미영 자매님, 나 배운 사람이야, 안 배운 사람이야?
달라 장옥선 자매님. 어, 장옥선 자매님 잘하시네.
지체들이 영안에서 판단하실 거예요.
어, 잘 잘하시.
끄나, 끄나.
박자매 제호.
우리 어디 가고 있어요? 우와, 뒤에 봐봐봐, 바다 보여. 우와, 진짜 멋지다. 엘림 일어서봐. 바다 진짜 멋지다.
하나님은 어린이를 ten 하니까 오케이 하고 했어요.
돈, 돈, 진짜 돈 줘버렸어. 나 빠발할까봐. 어, 그렇죠.
달콤하고 즐거운 소그룹 와서 기쁨을 맛보아요. 함께 누리고 먹고 마셔요.
쓸 때.
하나님은 친구들을 아, 동영상이에요?
최고입니다. <laughs> 망고, 망고 두리안 파피입니다.
아, 나 사진 찍는 줄 알았어요. 주님께 데려오세요. 어린이 소그룹으로
나도 두리안 맛이.
어린이 소그룹으로
약간 냄새가 그렇지 맛은 아니야. 맛은 약간 버터 치즈 약간
뭔가 맛이야.
어,
안 먹었으니까 아까운 거 먹었는데 토할 것 같아.
진짜 최고의 맛이다. 최고의 맛. 어,
과일의 왕이네요.
어, 엄마야. 와, 와, 여기 너무, 우리 너무 호사스러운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예원아, 장난 아니다, 그치? 와, 진짜.
하나, 둘, 셋, 할렐루야!
아, 따봉.
<laughs> 아, 좋습니다. 한 번 더 웃으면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할렐루야! <laughs> 엄청 잘 나왔어요. 예. 어, 오케이.
할아버지하고 해야지. <laughs> 아, 땡모반 주스도 나왔어. 땡모반 주스. 와, 코코넛. 피자는 이제 두 명당 하나래요. 두 명당 하나. 어. 아, 오셨어요? 여기 파이, 파인애플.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레알이에요. 진짜 맛있어요. 아니, 빨, 빨대 벗기셔야 돼. 그 고추 다, 어, 맞, 맞죠. 와, 맛있겠다. 어, 저는 이런 거 보면 진짜 먹고 싶어요. 네. 아, 지금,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요. 아, 예. 나도 사야 되는데.
잘 들고 보여주면 될 것 같아.
네. 오케이. 이게 뭐가, 뭐가 맛있어 보입니까?
이게 맛있어 보여. 앞에.
요거, 요거. 오케이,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 어, beef, beef one, chicken one. 오케이, two, two. Thank you. 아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
뭐 눌러야 돼요?
아니요, 찍고 있어요. 원이래. 와, 진짜 맛있어. 와. 네.
얘를 얼음에다가 따갖고 부어주는 거야.
아, 슬러시 되는 거구나. 아,
와, 일곱 개 백 바트, 사천 원. 와, 밥을 먹고 오면 안 됐어. 또 이렇게 파는데, 도너츠 파는데 이렇게, 와, 한 개 이십오 바트, 사, 이, 팔, 천 원. 헐.
얘는 메뚜기고 얘는 바퀴 박으려고.
메뚜기. 바퀴, 바퀴벌레라고요? 아, 어? 번데기네요, 그냥. 야, 이거 권총을 이렇게.
얘 여치 같은 거.
멸치. 이거, 어우, 야, 이거 드셔보실 수 있게 돼 있네.
어, 이거 우리는 어릴 때 먹어봤어요.
예. 아,
한국에서도 이거 이렇게 해서 먹었어요.
이건 이건 이거는 뭐예요?
예, 예.
한국에서도요.
이거는 뭐예요?
개구리도 이렇게 해서 먹었어요.
개구리도.
이거는 뭐 이거는 뭐냐고?
얘는 곱창 같아요.
어, 전 안 먹을래요. 아,
아이고.
어, 못 먹는 거. 어, thank you. 어, 오케이. 조금만, 리틀. 그렇게 먹어야지 살아있는 거지. 자, 건너가 보겠습니다. 에, 에, 에이. 경찰 아저씨가 불러줬어. ขอบคุณค่ะ 같이, 같이 건넜어요. ขอบคุณค่ะ <laughs> 같이 건넜어. 택시를 불러서 돌아갑니다. 버스 기사가 우리를 버리다니.
야, 정말 승진이.
네?
내가 이거 그냥 여행 다니면서 그냥 혼자 상상하면서 무서운 일이었는데 이렇게 벌어졌네. 지세들이 있으시니까 하나도 안 무섭지만 이거.
진짜 혼자서 애플 그 그랩 앱 없이 덩그러니 남겨줬으면 지금 어우.
아니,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혼자 남겼으면 집에 못 간다니까 지금.
안 나오지 애초에. <laughs> 목적지 애초에 안 나오지.
그러니까 그래서 못 나오는 거지.